오전에 이제 일어나서 세수하고 선글라스 끼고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제가 집에 오면 항상 렌즈를 클린하게 닦아줍니다.
음, 네.
그리고 드라이기로 말려줘요.
어, 네.
네, 그리고 어디다 보관을 하냐?
네.
우리 보통 왜 그 선글라스 이렇게 고글 진열해 놓는 데 아시죠? 예, 딱 아주 그냥 럭셔리하게 딱 거기다 걸어놔요.
네네네. 진열장. 네. 네. 음,
그러면 다음날 내가 어떤 선글라스를 낄까? 딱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음, 네네.
그럼 그때 딱 픽해서 가면 기분이 새로워요. 근데 모델은 같은 모델이야.
네. 아, 네.
에
달리면 막 흔들리지 않나요?
아니요. 자, 빨리 달리잖아요.
네.
그죠? 빨리 달릴 수도 있고 천천히 달릴 수도 있어요.
네.
보시면 천천히 달려도 얘가 흔들리지가 않아요. 근데 봐요.
음,
빨리 달려도 흔들리지가 않아요.
음, 네. 어, 네네.
예, 그게 이 고글의 장점이에요.
네.
보셨죠?
네네. 안 흔들리네요.
예, 그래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네.
진짜 이거를 세계에 알리고 싶어요.
어, 세 개 알리고 싶어요.
세계에.
아, 네. 세 개 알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사실 PGA 쇼 가서 막 이게 <laughs> 외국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요.
네. 어, 어,
왜? 골프 칠 때도 흔들리지 않고 빨리 쳐도 흔들리지 않고 점프해도 흔들리지 않잖아요.
음, 음,
지금 봤죠?
음.
근데 빨리 달려도? 근데 이거 60이 맞는 것 같아.
60에.
어차피 늘어나니까 가죽이.
프로님, 골프 말고 따로 좋아하시는 운동 있으실까요?
다 좋아하는데?
아, 운동 다 좋아하세요?
예, 저 뭐 수영도 잘하고 배드민턴도 잘 치고 What kind of sports 뭐 다 좋아해요.
어, 네, 네. 그리고 이제 프로님 영어를 좀 많이 이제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아, 이게 좀 예민한 부분이긴 한데.
<laughs> 네.
예. 예.
여- 영어의 그 비결. 어,
영어의 비결은 일단 미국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국.
일단 미국을 가서
네.
영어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발음.
발음.
우리가 사실 공부할 때 항상 학원 가서 이거 들었을 때 그런 그냥 정직한 발음만 듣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네.
그쵸?
네.
뭐 어디 옛날 뭐 어디 어학원 같은 데 가면 뭐 정직하게 딱딱 이렇게 그런 발음들을 많이 듣잖아요.
네. 네네.
근데 미국 가니까 전혀 달라요. 저는 그 플로우죠.
뷰티 이런 거. 네.
그 발음이 완전 달라요.
아, 플로우.
뭐 예를 들면 뭐 워터도 뭐 걔네들은 진짜 뭐 워터 뭐 그냥 이렇게 안에서 녹아버리잖아요.
어, 네. 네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영어를 뭐 잘한다기보다 어학연수 한 6개월 정도 <laughs> 갔다 오니까 10만
네. 프로님, 그, 아라미르 CC 가보셨죠?
맞아, 이게 60.
시아바로.
아라밀이요?
네.
어, 했었죠. 1부투어 시합을.
네. 거기 프로님 사인 있는 거 알고 계세요?
아라밀이에요?
네.
어디에 있죠?
골프공을 출전 선수들의 이제 이름을 다 이제 사인을 다 받아가지고 전시를 해놨는데, 네, 제가 지난주에 아라미르를 치고 왔거든요.
아, 기억난다. 네네네.
그래서 혹시 이제 곧 프로님을 뵈니까 프로님 사인이 있나 싶어서 보니까 거기 이제 갓두식이라고 네, 사인에 잘 적혀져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네, 제가 다음에는요, 갓을 쓰고 나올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사람을 좋아해요.
네네.
네, 그래서 지인분들 많이 만나려고 노력하고요.
음, 네.
그리고 좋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려고 해요.
음, 음. 그 지인분들이 이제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이고, 아니에요.
네, 뭐 좀 대략적으로 이제 우리도 함께 알고 있는 유명인분들 이 자리에서 네.
유명하긴. 뭐 예를 들면 함께 할, 뭐 유명인들 예를 들면 저기 누구죠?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 오바마. 뭐. 이제 골프장에서는 골프 잘 치는 사람이 왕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항상 골프장 가면 뭐 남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골프왕이다.
네.
내가 이 클럽에 온 게스트로서 나는 제일 골프를 제일 잘 친다.
음, 음, 네.
이 골프장에서 내가 골프 제일 잘 친다.
음,
뭐 그런 약간 근자감?
어,
그런 생각을 해요. 예.
역시. 그러면 이제 그때 한번 장타 비법 중에 스스로에게 이제 화를 내라고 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분노가 장타를 만들어내는지.
예. 예. 보통 이제 장타를 치기 위해서 우리가 뭐 부드러운 스윙, 뭐 힘을 빼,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제가 예를 드는 건 뭐냐면, 제가 달리기를 좋아하잖아요.
네,
마라톤이랑 100m 선수랑 근육 사이즈가 다르지 않아요? 그럼 제가 거리를 멀리 보내려면 그 흥분이라는 건 그런 흥분이에요.
네.
익사이팅.
아,
내 스스로 끌어올려야 돼요.
네,
나는 지금 최대한 빨리 달릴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럼 막 쿵쾅쿵쾅 하잖아요.
음, 네네네.
그죠? 근데 마라토너는 안 그래요.
음,
그거는 죽을 때까지 그냥 뛰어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포기하면 안 되니까.
네, 네.
그런 느낌이 다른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멀리 칠 때는 살짝 제 스스로 흥분을 합니다.
음.